네, 오늘 해볼 거는 비소로 십일 난제 솔플하기인데, 제가 지금까지는 블레이드, 클라라, 운리 이런 튼튼한 파멸 캐릭터로만 했잖아요, 솔플을. 그래서 이번에 도전 정신으로 마냥 데미지만 넣을 수 있는 캐릭터만 사용해가지고 십이 난제 하는 건데 한번 될 때까지 해볼 것 같아요. 그럼 바로 가기 전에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가자! 아무래도 솔플에는 무조건 그거 해야겠죠? 컴퍼니 타임. 그래서 이번 주사위는 컴퍼니 타임으로 했고, 저번 클라라 운리 때랑 똑같이 이렇게 첫 번째 사건 때 지니어스 클럽의 평범한 가십이랑 분열의 금화 주는 찰칵 먹어놨고요. 이렇게 거래, 사건, 거래, 거래, 거래 하면서 일 층 보스 직전까지 왔습니다. 그리고 축복 같은 거를 좀 보여드리자면은 환락이랑 보존 두 개 위주로 좀 챙겼어요. 여기 보이시죠? 클라라나 울리나 블레이드는 자힐이 있어가지고 어느정도 보존이나 이런 걸 안 먹어도 커버가 되는데, 비소에는 그냥 한 대 맞으면 뒤지기 때문에 보존을 진짜 아득바득 이악 물고 먹어줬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방금 말했던 것처럼 환락으로 딜 챙기고 보존, 풍요, 파멸로 내구력 최대한 많이 챙기면서 가보겠습니다. 가자!
시간 좀 아끼자고.
어 뭐야, 어 좀 늦네? 안 죽겠지?
더 해봐.
안 죽을 거야? 어?
더 해봐.
어우, 다행이다.
일대일 어...
여기서 얘가 아, 때렸으면 그대로 뒤졌다. 일단 제가 지금 적을 죽이면 통속의 대를 먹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두 명을 죽이면 궁극기를 두 번 연속으로 쓸 수 있는데, 얘를 죽인 다음에 궁 채워.
지금이
궁을 오른쪽 얘한테 박아. 그럼 통속에 내 차가지고 궁극기 두 개가 충전되죠? 그 궁극기 두 개로 가운데 있는 보스를 원콤 내보자. 일단 첫 번째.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 느려.
오케이, 컷.
정복하고 사냥하리.
다음에 얘. 좋아. 얘는 통속에 내 찼죠?
승리는 정해졌다.
어, 잠깐만. 에? 아, 이게 통속에 대 차는 게 느리다. 가끔가다 이렇게 통속에 대 판정이 느린 애들이 있거든요. 곽향 같은 경우에는 궁극기를 쓰자마자 바로 통속에 내가 차가지고 적턴이 오기 전에 궁을 쓸 수 있는데, 비소나 다른 애들 같은 경우에는 적턴이 와야지만 통속에 내가 차는 애들이 있어. 그래가지고 이거 안 된다. 플랜 바꿔야 돼. 아, 그냥 궁을 보스한테 박아보죠? 그럴까?
정복하고 사냥하리.
처음부터 얘한테 궁 박아보자.
으! 으! 차!
돼야 된다.
승리는 정해졌다. 죽을
좆됐다. 못 깬다. 다시 해보자.
천격의 책임을 다한다.
부활 있으면 첫 번째요? 어? 그러네. 한번 해볼까? 부활 하나 있잖아. 그러면은 첫 번째 그대로 가보자. 아까 내가 부활이 없는 줄 알고 그냥 바로 리트 했거든요?
지금이 기회야.
첫 번째 걸로 해보자. 자, 가봐.
두렵지 않아. 느려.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 헛! 승리는 정해졌다.
자, 부활하죠?
모두 죽을 때까지 정복하고 사냥하리.
됐다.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
와!
자, 승리는 정해졌다.
한 번 더. 어, 뭐야, 바로 죽네? 아싸. 일단 일 층 보스 깨긴 깼습니다. 야, 근데 이 층이랑 삼 층 때는 <laughs> 이렇게 원콤을 못 내요. 이 페이지, 삼 페이지가 있어가지고 좀 걱정이네. 내구력 빨리 안 먹으면 진짜 좋대. 일단 이대로 이 층 가보겠습니다. 이제 거래를 많이 가야 되는데 어, 위, 어, 위쪽으로 가자. 위쪽에 거래 두 개 있으니까. 아래쪽엔 전투가 너무 많아. 자, 가보자.
치트코드? 다 먹어. 아싸. 아, 축복 두 개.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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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비상. 나 이거 터지면 좆되는데? 저거 못 바꾸나? 아, 좀 아픈데? 물체파괴 좋아요. 아, 잠깐만. 저, 야, 이러면, 야, 아, 왜 이래. 아, 티켓 강제잖아, 이거. 아, 아, 일단 해야겠죠?
시간 좀 아끼자고.
기물 좀 좋은 거 먹자. 그래도 좋은 거 주면 돼. 오! 와우! 야, 마침 딱 좋은 게 나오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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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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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단 거래. 어? 충치윤학의 모델? 좀 먹고 싶은데? 아니다. 이거 그냥 분열의 금화로 이자. 점점점 불리자. 그게, 그게 낫겠다. 아, 필요 없는데. 일단 먹긴 해야죠. 그니까 고양이의 요람이 지금 나한테는 가피증 십오 퍼센트 축복으로밖에 안 보여. 맞아요. 비소 궁 추공 판정 맞아요. 그게 패시브야. 그래가지고 고양이의 요람이 필요가 없습니다. 와, 나왔다. 아싸, 재행동. 이제 재행동 하나 더. 아싸. 어? 메아리 교차? 이러면은 메아리 쓰면은 비소의 행동 게이지가 올라가죠? 좋아요. 자, 이 층 보스지 이제. 자, 이 층 보스 가보겠습니다. 수렵 공허. 그나마 약점 있는 스바로그 가자. 바람 있잖아. 그러면은 비소 비술 킨 다음에 가자.
시간 좀 아끼자 같이.
잠깐만. 레코드. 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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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행동 게이지 증가. 그렇지. 자,
일 대일 어때?
비소쇼 가보겠습니다.
두렵지 않아.
오케이.
덤벼, 오 초 줄게.
잠깐만, 나 에스피가 모자란데? 나 지금 군칙 제십일 조 없지 않나? 없다. 아, 잠깐만. 아, 이러면은 에스피가 좀 딸리는데?
지금이 기회야.
그럴까? 보스만 조질까? 일단 공 켜봐.
정복하고 사냥하리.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
데미지가 얼마나 들어가냐? 어, 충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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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분해.
승리는 정해졌다.
벨페즈 컷? 좋아. 어? 끝난 거 아니야? 이 페이지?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
에? 야, 끝난 거 아니야?
승리는 정해졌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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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페이지? 에?
정복하고 사냥하리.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
에? 에?
승리는 정해졌다.
에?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 느려.
아, 잠깐만, 그거 아닌데? 아, 괜찮아, 괜찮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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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두렵지 않아.
에? <laughs> 에? 야, 데미지가, 씨. <laughs> 데미지가 심상치가 않은데? 네, 이대로 삼 층 가보겠습니다. 야, 씨. 그리고 여기서 먹으면 돼, 군칙은. 자, 군칙 제십일 조. 딱 놔주면은, 와, 대박. 아, 제발, 마지막 기회다. 군칙 제십일 조. 너만 오면 진짜 게임 편해진다. 야, 스크르름, 들었지? 군칙 제이십일 조. Fuck you. 자, 일단 김을 먼저. 어? 야, 가볼까? 어때, 님들? 가볼까? 들어가자. 보고 싶어? 보고 싶어요? 그래, 가자. 니들이 보고 싶다는데 가줘야지. 자, 정비해서 강화할 <laughs> 수 있는 게 있나? 아, 잠깐 한번 꼬았다 갈까? 여기서 돈 먹길 바라자. 설마 여기서 치트코드 투가 딱 나와가지고 나한테 복수하진 않겠지?
할 수 있을까? 선택의 여지가 없대. 왜 나한테 말하는 것 같지? 일단 방법이 없겠죠. 해봐야겠죠? 아니 내가 군칙 제십일 조 말할 때는 그렇게 안 줘놓고 진짜 짜증나. 아 진짜. 해봐. 얼마나 아파. Fuck you.
까지
빵. 자, 바로 꼬라 박아.
일 정복하고 사냥.
잡긴 잡겠다. 다행이다. 아씨.
승리는 정해졌다!
야, 근데 지금 이게 에스피 모자른 게 나중에 가면 무조건 문제가 된단 말이야. 좀 아쉽네. 그래도 돈 좀 먹었잖아.
야!
어? 헉! 고생한 자에게 복이 있나니. 주작 잉 아니에 잉 아니에 주작 아니에. 와 뭐야. 야, 이런 기분이 좋아지는데? 이걸 로또가? 자, 자 그러면 이대로 삼 층 보스 가보겠습니다. 좋아. 내가 지금 적한테 맞으면 무조건 죽잖아, 한 번에. 그 생각을 가지니까 그냥 그 전에 내가 먼저 끝내버리면 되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어. 아젠티 가볼까? 지금 플랜 딱 그거야. 적 한 명 한 명 다 썰어가지고 턴 잡은 다음에 아젠티 원콤 내버리기. 한번 가보겠습니다. 기대가 되네요. 가자.
시간 좀 아끼자고.
에헤, 뒤져.
같이 덤벼.
시련을 받아들이죠.
자, 와. 일단 얼마나 버티는지 봐야죠. 아. 어, 뭐야, 버티네 이걸? 뭐야. 부활 있죠? 어, 뭐야, 부활 안 빠졌어.
일 대일 어때?
뭐야, 개 단단해. 자, 얘 먼저 컷.
두렵지 않아. 야!
좋아요. 한 번 더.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 느려.
에스피가 복사가 됩니다. 어, 야, 에? 제 행동이 안 되나? 안 죽었네? 턴 당겨와.
더 해봐.
야, 이게 안 죽는다고? 왜지?
덤벼. 오 초 줄게.
어, 일단 오케이.
두렵지 않아. 헛! 발톱이 무뎌진 거야?
저 턴 잡아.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 헛!
어, 얘는 컷 된다. 너도 해.
두렵지 않아. 넌 안 돼.
오케이? 다 처리한 다음에
줄게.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 헛!
가보자. 무대는 마련이 됐다.
발톱이 무뎌진 거야?
리얼티 텐카이.
정복하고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
바로 조져버려. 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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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
샷!
오케이, 일 페이지 컷!
승리는 정해졌다!
사백만. 좋아요. 한 번 더.
정복하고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
호호!
승리는 정해졌다!
이 페이지 컷! 끝난 것 같은데? 볼까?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
추공 데미지가 몇이야?
넌 안 돼!
백칠십오.
정복하고 사냥하리!
가보자.
추락하지 않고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
하!
샷!
하! 끝났다. 죽여라.
승리는 정해졌다!
승리는 정해졌다! 와우! 야, 솔플 이거 시리즈로 해가지고 하면 재밌을 것 같은데? 어쨌든 어, 이렇게 해서 <laughs> 비소로 십이 난제 솔플 해봤는데 비소는 진짜 신이다. 지금 그러면 솔플 나머지 뭐 해볼까? 아젠티 해볼까? 아젠티? 나 솔직히 지금 제일 끌리는 솔플이 아젠티야. 지금 제일 끌려. 따, 다른 애들은 뭐가 있지? 제이드? 제이드 괜찮은데? 뭐 검시리도 하면 재밌긴 하겠다. 나중에 한번 기회 되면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고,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치지직 팔로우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바이!